현 상황에서 한국 사회의 가장 큰 비극이 무엇이겠습니까? 61% 이상의 국민들로부터 대통령으로서 인정받지 못하고 있는 현직 대통령이 제도상의 막강한 대통령 권한을 마구 휘둘러서 국가를 난항의 위기에 빠뜨린데도 불구하고 그 대통령을 끌어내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냉정해야 합니다. 윤석열 퇴진투쟁이 1년여 이어지고 윤석열 퇴진 목소리가 곳곳에서 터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대로는 윤석열을 대통령 자리에서 끌어내리지 못합니다. 새로운 전략과 전술이 필요합니다. 대통령의 첫 번째 임무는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국민의 생명을 지키고 보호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윤석열은 국민의 절대 다수를 적으로 규정짓고 싸우자고 외치고 있습니다. 윤석열은 노동자, 농민, 민중, 민주화 세력, 인권운동가, 평화운동가들을 공산주의자로 규정 지으면서 이념전쟁을 선포했습니다. 장관들에게, 국민의힘 의원들에게 싸우라고 윽박질렀습니다. 한국자유총연맹을 돌격대로 나가라고 부추겼습니다. 실제로 장관들이, 국민의힘 의원들이 싸움꾼이 되었습니다. 자유총연맹의 돌격대가 되었습니다. 국민 절대 다수와 싸우는 싸움꾼이 되어버렸습니다. 우리는 이 이념 전쟁에서 기필코 이겨야 됩니다. 이 전쟁에서 이기지 못하면, 윤석열 정권을 폐쇄시키지 못하면 윤석열은 박정희 전두환보다도 더 포악한 독재자가 될 것이고 우리는 참으로 참담한 나락으로 떨어질 것입니다. 승부처는 2024년 총선입니다. 총선에서 윤석열 정권을, 국민의힘을 식물정권, 식물정당으로 만들어야만이 우리의 희망이 보입니다. 이 총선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국민의힘을 폐퇴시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저는 무엇보다도 진보정당이 그 단초를 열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민주노동당에서 분열된 4개의 진보정당이 하나로 뭉치지 못하면 희망이 없습니다. 4개의 생존하는 진보정당이 단일대로를 갖출 때 선거에서 멀어지고 있는 이른바 무당층이라고 하는 사람들을 끌어들일 겁니다. 우리 사회에서 일컬어지고 있는 제3세력이라고 하는 사람들, 그들이 새로운 바람을 일으킬까요? 아닙니다. 민주당은 떠나고 있는 선거에서 기권하려고 하는 국민 다수를 끌어들이지 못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감동을 주는 선거라 해야 됩니다. 그 감동을 주는 것은 바로 새로운 진보정당의 건설입니다. 노동자, 농민, 빈민, 민중이 중심에서는 새로운 진보정당입니다. 선거에서 하나의 이름으로 나갈 때 국민들의 마음이 열려질 겁니다. 모든 진보 정당, 진보 세력에게 간곡히 호소합니다. 총선이 승부처이고 감동을 만드는 선거판이 되지 못하면 우리는 희망이 없습니다. 단일도 통합해서 희망을 만들어내기를 다시 한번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감사합니다.